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보니까 지금 이쪽에 첫눈이 내리거든요.
네.
이렇게 첫눈이 내릴 때는 아주 칼칼하니 얼큰한 게 좋습니다. 겨울하면 딱 떠오르는 거 동태탕입니다.
탕.
동태탕에 딱 소주 한잔 하면은 딱이겠죠? <laughs> 나름 아내가 제 요리로 첫 번째로 꼽는 게 동태탕이거든요. <laughs> 동태 한 마리를 샀고요.
그래요.
기본 양념은 마늘 간 거, 두 번째로는 조선간장, 소금이 조금 들어갈 것 같고요. 그리고 탕에 들어갈 재료들은 첫 번째는 무, 두 번째로는 두부, 세 번째로는 팽이버섯, 그리고 콩나물, 그리고 파가 조금 들어갑니다. 표고버섯 가루. 동태탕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저는 이제 제일 먼저 무를 아래쪽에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동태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재료들은 끓이면서 들어가게 되거든요. 물을 좀 맞추고 어느 정도 끓은 다음에 중간에 마늘과 조선간장, 소금, 표고버섯 이런 걸 국물 맛을 좀 내고 나서 마지막 재료들을 좀 같이 넣은 식으로 끓입니다.
간장은 비법 간장이에요?
그건 아니고요. 어머니표 조선간장입니다.
음. 이건 뭐예요?
표고가루입니다. 기본 국물 맛을 내는 재료들이 들어간 거예요. 이렇게 좀 끓인 다음에 국물 맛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간을 하고 다른 재료들을 넣어서 마지막 간을 보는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만들어 가지고 오신 겁니다.
아, 어쩐지 너무 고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
네, 오늘의 반찬은 어...
맛있겠다.
물 쭉 뺀 단무지, 기름하고 참깨를 조금 넣어서 무쳤고요. 아내가 만든 겁니다. 가루를 사와가지고 집에서 묵을 써서 지금 만든 거거든요.
뚝딱.
벌써 끓기 시작했어요. 볼까요? 와, 소주를 부르는 소리면. <laughs> 농부가 생각하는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, 좋은 식재료, 두 번째는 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간만 맞으면 그냥 줘도 됩니다, 사실은. 뭐 나머지 양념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좀 부수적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, 사실은. 동태탕은 사실 국물이 우러날수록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재료들을 넣어볼까요?
두부.
두부. 어렸을 때 시골에서 커다란 솥을 걸어놓고 그 했던 생각이 나거든요. 그때 빨갛게 끓였던 동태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콩나물 같은 경우는 한번 팍 끓일 때까지 열면 안 된다고 하죠. 팔팔 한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얍! 맛있어져라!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?
네, 진짜 요리를 간단하게 하시네요. 이렇게 어지러지거나 번잡스럽지 않고.
요리를 전문 요리사가 아니니까 막 엄청 맛있는 요리 이런 건 아닌데 먹어봤을 때 좋은 재료 쓰고 간 맞고 삼십 분에 딱 해서 차리고 끝나야 되는 게 제 생각이. 설거지까지 다 끝나는 걸로.
여기에 뭐뭐 섞으신 거예요?
밥에는 칠 분도 황금눈쌀, 유기농 황금쌀이 들어갔고요. 두 번째는 서리태가, 그 다음에 홍미, 붉은 쌀이죠. 세 가지가 들어갔습니다. 아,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. 요즘 또 코로나 변이가 생겨가지고 사실 세상이 좀 시끄럽고 좀 어지럽네요. 하지만 오늘 그 첫눈이 내리는 금요일 저녁이 됩니다. 집으로 가셔서 가족들과 따뜻한 동태탕 먹으면서 행복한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농부장형준 한번 해보자! 팍팍!
팍팍!
팍팍!